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세상에는 우리를 두렵고 놀라게 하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놀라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소망과 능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이 예배 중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가 이렇게 고백합시다. 아무것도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믿으십니까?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놀라지, 겁내지 마라. 겁내지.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주님 나를 지켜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멘. 주님은 나의 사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 맘이 힘에 겨워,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 믿으십니까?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멘. 주님은 나의 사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우리의 두 손을 들어 고백할까요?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주님이 우리의 산성이십니다. 할렐루야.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 나 주의 이름 높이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그렇습니다. 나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높이 올린 깃발처럼 주의 이름 높, 나 주의 이름 높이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높이 올린 깃발처럼 주의 이름 높이리. 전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 우리 예수님은 전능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 영원히 다스리네, 영원히 다스리. 우리 주님이 영원히 다스리십니다. 영원히 다스리네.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우리 주님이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주님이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주님이 우리의 산성이십니다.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만세 반석이신 우리 주님이십니다. 이 시간 주께서 주신 이 두 손으로 힘있게 박수하며 만세 반석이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찬양받기 합당하신 이 변치 않으시는 변치 않으시는 구원의 반석 신실하시고 진실하신 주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주님 같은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찬양받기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님 변치 않으시는 구원의 반석 신실하시고 진실하신 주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만세 반석 만세 반석 예수 내 반석 만세 반석 예수 내 반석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주님 같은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아멘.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님 변치 않으시는 구원의 반석, 신실하시고 진실하신 주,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만세 반석, 만세 반석, 예수 내 반석, 만세 반석, 내 만세 반석, 만세 반석, 예수 내 반석, 주님 같은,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님 같은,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아멘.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님, 변치 않으십니다. 변치 않으시는 구원의 반석, 신실하시고 진실하신 주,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아멘. 만세 반석, 예수 내 반석, 만세 반석, 예수 내 만세 반석, 만세 반석, 예수 내 만세 반석, 만세 반석, 예수 내 반석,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변찮는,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보 우리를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주님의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가 십자가 십자가 단단히 날마다 이깁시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변찮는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주 앞에 주 앞에 찬양하. 아멘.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예수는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주님이 우리를 깨끗게 하셨습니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하나님 아버지, 주홍빛보다 더 붉은 우리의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 씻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죄악 중에 살지 않게 하시고 정죄함 가운데 있게 하지 않으시고 죄로부터 자유함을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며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은혜를 알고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우리를 향하여서 변함없는 사랑으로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이 십자가 외에는 없다는 것을 분명히 하게 하소서. 주님, 우리가 재물을 붙잡으면 그 재물이 불타 없어질 때에 우리도 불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찬송의 가사처럼 아버지, 우리가 세상의 재물과 명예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과 내 것이라고 말하는 것, 소유물들을 우리가 붙잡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의 십자가만을 단단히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사라질 수밖에 없지만 우리 주의 말씀은 영원하다고 주께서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만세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주님 위에 견고히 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모든 사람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세상의 모든 자가 나를 떠날지라도 우리 주님은 나를 떠나지 않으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 하나님의 무한하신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이 다른 사람이 아닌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듣고 하나님께서 이 시간 나에게 무엇을 결단하기를 원하시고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 아멘으로 받고 그 말씀이 이끌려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도 예배여 구경꾼 되지 않게 해주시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거룩한 예물을 가지고 아버지 앞에 나와왔습니다. 예물 드린 손길들마다 주님 복되게 하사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기업과 하는 모든 일들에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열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꼭 필요한 곳에만 사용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